왕언니 무침하는데 직접 갈아서 하시나 봐요.
네, 있으니까 지금 철이니까.
아니요, 있으니까 철이니까 제철이라 그냥 고춧가루만 넣고 그냥 해요.
요건 민들레예요, 여러분.
네. 아까 대추 갖고 오셨길래 거기 네.
아, 대추도 들어갔어요? 와우, 이거 그리고 당근하고 양파.
사과도 있으면 하고 사과나 대추는 그런 데 넣은 것이 좋아요.
그쵸? 그래서
꼬들배기 김치도 다 대추하고 썰어놨어요.
네. 이렇게 해서 무쳐볼까요? 예.
사과하고 배하고. 이렇게 하면 단 거 안 넣어도 달아.
그 다음에 요거 있잖아요, 여러분. 이거.
네.
이걸로 하셔도 가장 좋은 간장이에요. 이게 겉절이 드실 때는.
네. 짜지 않으니까 좋아.
요걸로. 네.
네.
왕언니 마늘 넣으셨네요.
이런 장은 짜오니까 여기다 하면 힘든데.
예, 마늘. 고춧가루. 자, 고춧가루 조금 넣고.
예, 얼른 푸세요 이제.
자, 요거 많이 넣어도요, 짜지 않아요, 여러분.
네.
어?
됐습니다, 됐습니다.
그만. 그래서 이게 초절임 간장 소스가 메밀 같은 거 삶아가지고 그냥 찍어만 드셔도 좋고요. 그 다음에 오이 냉국, 그 다음에 가지 냉국, 이런 냉국 할 때 쓰면 아주 좋은 게 이거예요.
네.
아, 가지도 센 걸로도 가지 냉국 할 수 있나요?
예, 예, 예. 가지 할 수 있어요.
데쳐서 해도 되고요. 데쳐서 해도 되고. 예, 데쳐서 해도 되고.
데쳐서 해도 되고 그냥 아주 연한 거 썰어서 해도 돼요.
네.
맞아.
자, 깨소금이 혹시 깨가 있나요?
없더라고.
없어요?
예.
네, 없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만.
그죠? 없으면 없는 대로 하죠, 뭐. 이렇게. 자, 제가 한번 먹어볼까요?
검증을 하셔야 돼. 왕언니 손으로 조금만.
대추도 한번 주시고요, 언니.
아유, 그 찌끔 있는 것도 다 남아.
자, 이건 손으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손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아까 저거 있구만 싹 썰어놨어.
얼렁뚱땅 하신 것 같은데 어떻게 그러지?
<laughs>
맛을 직접 보셔야 될 것 같아.
예, 맛 한번 보셔요.
아들 한번 맛을 한번 보세요. 전혀 짠맛이 없어요.
네.
만약에 짠맛을 좋아한다면 요거 있죠?
진간장.
네. 이제 전라도 사람들이 조금 뭐 좀 간이 간간해야 된다 그러면 요 진간장을 조금만 넣으면 될 것
잡숴봐요.
아, 집간장 말씀하시죠?
같아요.
조선간장.
예, 아, 참 집간장.
음,
어때요?
맛있어.
괜찮아요?
이거 안 싱거.
안 싱거워요? 이거 안 넣어도 돼요?
괜찮아요. 안 싱거워.
딱 맞아.
이것이 마요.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즉석에서 김치 담글 때는 이걸로 쓰시면 딱이에요. 즉석에서. 아셨죠, 여러분?
맵겠다.
자, 요렇게 하고 또 이제는 김치를 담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김치.
아, 왕언니 뭐 하세요?
예, 이거 고추.
이게 제가 이거를 엄청 편리하다고 많은 분들이 예, 그래가지고 <laughs> 많이 저기 했던 것 같아요.
아, 수동, 수동.
많이들 사셨던 것 같아요.
아, 너무 좋네요.
예.
그러니까.
가져다니긴 편해요. 네.
이 거시기 아니야? 커피 그거 가는 그게?
아니요, 이거 마늘 다지기로 나온 거예요.
마늘 다지기.
아, 예.
예, 마늘 다지기로 아예 나온 거예요.
아, 수동 마늘 다지기.
그렇죠. 예, 예.
응?
아,
야, 우리도 서서히 장만해야 돼.
자, 보세요.
예.
요게 뭐냐면 키다리 나물, 어머니 나물, 삼잎국화.
네, 삼잎국화고.
네네, 면역력에 그렇게 좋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
아.
예, 당뇨나 고혈압 뭐 이런 거 다 좋으니까 여러분 이거 심으셔야 돼요.
삼잎국화?
꽃도 국화과이기 때문에 이렇게 국화꽃처럼 이쁘게 생겼대요.
이거는 지금 이 진간장으로 좀 해볼까? 이걸 조금
집간장?
아니요, 아니요, 집간장.
아니, 이걸 넣고 조금 넣으려고 그래.
아, 네네네네네.
왜 저래?
네네.
매실액기스를 좀 넣고.
예.
어째 이런 일이.
그러게.
이게 왕언니 손맛이 끝내주죠.
자, 이 집간장으로.
네. 직간장이라도 별로 짠맛이 없어.
아, 그래요?
네.
아, 네.
오래되어서, 숙성이 되어서.
아, 오래돼서.
예.
아, 그렇구나.
이게 몇 년 된 거예요.
고춧가루, 여기 있습니다.
이거 저 부추 아까 넣었어요.
고춧가루 있어요? 부추?
부추.
당근? 다 썼어요?
아니, 안 썼는데 쓸어야 되는데 여기다 할 거란 생각도 안 했네.
부추 당근 다 썼어요?
아, 왕언니 언제 넣으셨어요?
예. 아, 금방 집어넣습니다.
예.
예.
당근하고
당근하고 양파하고.
부추.
아, 여기도 뭐 겉절이는 아무거나 넣으셔도 돼.
네.
배 있으면 아주 좋아. 고구마, 배 뭐 이런 거, 사과 같은 거 뭐
사과 같은 거, 배도 다 넣어도.
감 뭐 다 넣으시면
아니, 요거에 조금만 더 넣을까 봐요. 지금 들어간 게 있으니까, 언니.
싱거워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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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 조금 더 됐어.
예.
아우, 야, 이 짜갔다.
안 짜요.
간장하다.
괜찮아요. 짜게 먹어도 돼요, 이거는.
어머.
이거는 제가 알려드릴게요. 오래된 간장은 간암을 고친다.
네.
음.
오래된 간장은 간암을 고친다. 여러분, 오래된 고추장, 오래된 간장, 오래된 된장은 정말로 여기 오시는 분들한테는 그 세 가지 마사도 최고예요.
약이에요, 약. 약이에요, 약. 그냥.
그걸로다가 시래기 많이 오래 많이 하시기 바래요. 시래기를 많이 하셔서 그 시래기를 오시는 분한테 된장 있죠. 된장을 그냥 빡을 팍 해가지고 지져. 시래기 지져가지고. 그리고 간장.
거기다 들깨가리를 넣으면 더 맛있어요.
이거 봐. 이거 나오잖아.
들깨가리에다 쪼물쪼물 묻혀서
이 젓가락이 있나요? 이제는 이거는 제 혼자 먹기는 좀 그러네.
네, 저기 집사님. 이게 다 상을 놓으세요, 이제.
시래기 된장은 들깨가리가 최고예요. 다 커가지고 맛이 기가 막혀.
아, 쓰라고 해?
들깨가리가 들어가야 제맛이 나요.
아, 그래요? 아유, 영양간이 다 하셔.
들깨를 볶기 전에 묻혀가지고 들깨가리를 그때 넣어야 돼.
자, 여러분들도
배하고 돼.
상을 어디서 드실 건지 상을 놓으세요.
한번 맛 한번 보시고 하세요.
네, 먹으세요.
저도 한번 맛 볼게요.
네, 바꿔보세요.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지금 엄마 손 나물 삼잎국화죠.
어머니 나물.
예.
왜 어머니 나물이라고 했을지 저는 알 것 같아요.
가족의 건강을 지키고 면역력을 지키는데 집에 국화꽃도 보면서 얼마나 이쁘겠어요. 이게 맛도 좋고 향이 기가 막혀요. 이거 쌈으로도 나중에 쌈으로 싸서 드셔도 되고 나물로도 좋아요.
안 짜지요?
너무 맛있어. 간장이 일품이다.
아니, 뒷맛이 달달하지 쓴맛은 없어.
그걸로
그러기 때문에
진간장 쓰지 마시고 이 간장으로 소스를 만들어서 여기만의 스타일을 만들어내면 저희 거보다 더 인기가 좋을 것 같아요.
예.
장담해요, 제가.
시골에서도 간장이 없어.
산골맛집 김선생.
전부 할매들이 돼가지고 안 쓰고.
자, 자, 삼잎국화.
이 간장하고 된장이 서울로 많이 올라가.
자, 삼잎국화. 여러분 많이 해서 드시기 바라고요.
네.
여기서 많은 힐링하시는 분들, 제가 이제 인연이 됐기 때문에 여기에 이름이 뭐라고요, 여기가?
지리산 자연치유 협동조합.
이름이 길어서 저 못 외우겠지만 이곳을
<laughs> 자연밥상.
제가 이제 이곳을 가족이 된 거거든요. 사회적 가족이 돼서 여기가 놀이터, 쉼터, 또 뭐라 그러죠? 힐링센터 해서 여러분들이 몸과 마음이 지친 분들은 마음을 끌어안으실 분이 계시고 또 건강, 실질적으로 건강. 그리고 여러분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어. 제 강의는 강의가 아니에요. 몸에 여러분 입에 맛있는 건 뭐죠? 그냥 음식이에요. 맞죠?
네.
입에 맛있는 건 음식이에요. 근데 몸이 맛있는 게 있어요. 몸에 좋은 건 뭐죠? 약이잖아요.
약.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은 입에 좋은 거를, 입에 맛있는 거를 할 건지 몸에 좋은 약을 할 건지 둘 중에 선택을 하셔야 돼요. 두 가지로 다 가면 좋은데 대부분 두 가지로 못 가겠더라고요. 저도 보니까 아주 힘들었어요. 제가 17년 동안 거의 저희 밥상을 했는데 처음에 오신 분이 상을 엎었어요. 왜? 이런 걸 갖다 주니까, 이런 풀을 갖다 주니까 이게 음식이냐고 엎어버렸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많은 분들이 저희 밥상을 하고 이제 저까지 이렇게 초빙을 해서 초대를 해서 이렇게 오게 됐잖아요. 이제는 제가 그 밥상은 이제 여러분들이 하시라고 제가 이제 그만하고요. 이제 저는 또 다른 거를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또 새로운 길을 개척을 해서 또 많은 분들이 이제 저의 방법을 따라 하실 수 있도록 또 그 유튜브를 또 열심히 매일매일 찍어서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 또 그거에 여기를 또 홍보를 많이 해드릴 거예요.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여기 홍보를 해드려서 이곳이 아주 행복한 장소. 여기만 오면 와, 난 여기 갔다 오면 진짜 친정집 가는 것 같고 언니네 집 같다.
마음이 편해야 돼요.
예, 그렇죠. 최고예요.
마음이 마음이 병이고 마음이 편하면 만사가 해결해요.
편하면 여기 진리를 말씀하시는 분이 계시네.
만사. 만사가 해결해. 잠 잘 자고 밥 잘 먹고 똥 잘 싼 거 세 가지만 잘하면 최고예요.
근데요. 어머, 제가 강의를 괜히 왔어. 이분 하실 걸.
나는 그렇게 생각하고 살았어요. 이때도.
이분이 강의할 걸. 제가 전화 드릴 때 그랬죠? 이분을 하셔야 된다고. 근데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해도 아무리 여러분에게 하려고 해도 저는 역시 퓨전이고요. 역시 퓨전이고 다 두 분들은 다 퓨전으로 가실 거예요. 아마. 이분은 정통으로 가실 거예요. 그런데 정통과 퓨전이 잘 융화가 돼야지, 융합이 돼야지. 정통만 주장하고 또 퓨전만 주장하면 여기는 산으로 가고 배로 가고 막 난리가 나요, 여기가.
그럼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것만 잊지 마셨으면 좋겠어. 그러면 저는 끝까지 함께 할 겁니다. 그런데 여기가 와야 되고 싸우고 뭐 내가 잘했다 네가 잘했다 이러면 저는 여기와 인연을 끊습니다. 저는 제가 농민들을 위해서 영상을 올리는데 그 영상 속에서도 아, 저분이 사람을 이렇게 하는 마음이 없다는 생각하면 영상을 바로 내립니다. 저는. 그것만 기억해 주시면 함께 할 겁니다.
맞아요. 네.
저는 끝까지 이곳에다가 제가 제일 처음 사랑을 담는 곳이에요.
함께 하시기를.
이곳이에요.
네.
제가. 그래서 끝까지 함께 하기를 바라고요. 자, 제가 이제 또 이제 이어서 계속 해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항시 집에서 고운 쌀로 고운 저기를 조청을 넣습니다.
조청? 아, 조청 있어요, 우리.
그래요?
맞아, 맞아. 조청 갖고 왔는데.
조청 여기 있습니다.
예.
요거는 예.
집에서 쌀로 만드는 조청을 조금 넣어요.
야, 이거 숟갈 하나 다른 걸로 쓸까요? 예.
조금만 넣어요. 많이 넣으면 안 돼요.
네.
달아서 안 돼.
요거 얼만큼만 넣을까요, 어머니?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이제 뭐, 예, 그만큼만 넣어요.
요만큼? 얼만큼?
딱 한 수저만 넣으면 돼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참기름을 좀 쳐요. 저는 집에서.
참기름? 아, 참기름 있나요?
참기름 여기 있어요.
들기름 조금 제가 한 병
네.
아,
가져왔어.
아, 그러면 요걸 얼만큼 넣을까요?
예,
그냥 들기름
그냥?
조금만.
칠까?
예, 들기름 조금 치면.
저희 것도 저기도 넣지도 않았어. <laughs> 조청은.
그만, 그만해, 그만.
그만할까요?
예.
네, 요렇게 해서.
들기름 더?
통깨를 내가 갖고 올란 것이 잊어먹고.
아, 통깨 잊어버리셨어?
예.
자, 요거 우리도 잊어버렸네요. 제가 그래서
들기름 더요?
예, 조금만 주세요.
갖고 올 걸.
그러니까.
이거 오래되면 맛없어. 기름 안 넣은 거예요. 오래 들여.
아, 이게
아, 이제 오늘 먹으려고.
좋은데,
비법이에요.
오늘 먹으려고.
네.
오래 두실 거면.
오늘 금방 먹을 거니까 이 정도로 넣지.
예.
이거 오래 두고 뭐 이런 통에다 넣어서 둘라면은 이 기름이나 조청을 많이 넣으면 안 돼요.
예. 아, 네.
금방 먹을 때는 좀 맛으로 먹으려고 할 때는 이걸 이렇게 이거나 또 아까 들기름이나 이런 걸 넣어서 금방 먹으면 되는데 이것이 냉장고에가 한 2, 3일 있으면 떨어집니다.
예, 예. 예. 네. 맞아요. 기름은 원래 기름은 오래 보관하는 건 넣는 게 아니에요.
맛이 떨어져요. 네.
맞습니다.
금방, 예.
이게 비법이에요. 예.
금방 그날 먹을 것만 딱 해서
자, 왕언니
예, 제 거는 이제 매실.
들기름만 넣고.
스타일은 어떻게 한 건지 말씀해 보시오.
예, 매실 넣었어요. 매실하고 마늘은 안 넣었어요. 마늘이 없어가지고 아까 마늘만 조금.
아, 그럼 마늘만 조금 넣을까요?
예.
자, 마늘만 조금 넣어볼까요? 자, 여기는 많이 들어가야 되겠네. 여기는
예,
네.
저기랑 이게 많아서.
간장을 많이.
자, 여기에다가
저는 진간장하고 직간장하고 섞었어요.
다 들어가는 건 똑같은데, 아, 여기는
예.
마늘?
직간장이랑 진간장이랑 섞었대요.
진간장이랑 섞었어요.
예, 섞었어요.
여기는.
그러면 저는 직간장만 하니까 이거 더
자, 요거랑 요거랑.
예.
작았죠? 예, 예, 짜요.
네, 짭짤해도 맛있는 거예요. 짠 게 간을 고치는 거예요.
근데, 예,
근데 여기는 퓨전으로 간 거예요, 어머님. 퓨전.
여기는 이제 이렇게 하면은 겉절이 할 적에 이놈으로 겉절이를 하면 좋아. 그러는데 오래 두고 잡술 것은 이렇게 많이 대량으로 해서 냉장고에 들어가면 안 됩니다.
네,
손이 커서
이렇게
이게
그래요?
조금, 네, 조금
비법이에요. 오늘
예, 맞아.
해가지고,
강의는 이분의 강의가 제일 일품이었습니다.
아, 저는 이제 평소에 먹는 대로 그대로지 내가
음.
네.
뭐 강의 <laughs> 한 것이 아니에요.
아유, 저희도 강의
내 생각이고, 내
예.
아니에요.
생각이고 내가 해먹는 습관으로 하는 거예요.
예,
이거는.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무엇을 무칠 때도 이게 대량으로 이렇게 막 이것저것 넣어가지고 많이 해서 그날 먹고 치울 거는 이렇게 많이 하면 안 된다. 이제 그
그쵸,
음.
소리고요.
그쵸. 예.
그 소리고요. 제가 잘한다고 자랑이 아니라 즉석에서 먹을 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로 이제 겉절이도 해도 되고 이제 그냥 쌈 싸 먹을 때 싸 먹어도 되는데 이거는 말하자면 이렇게 하면 그날 없이 소화를 시키는 거에 정상이고 이거는 남아도 나중에 먹은데 이거는 오래 두고 잡수면은 좀 맛이 떨어진다 이 소리예요.
네. 아, 그럼요. 맞아. 맞아. 맞아요.
<laughs>
잘하셨습니다. 네, 최고입니다, 최고.
이건 짜죠.
와.
이 간장만 넣어서 짜.
짜야 되는 거.
예.
예.
나는 간장을 만들 때
짜도?
예.
비법은 저는 조청을 안 썼는데 여기 와서 배웠어요. 조청.
그죠?
예.
예, 조청을 넣는다는 것을 이제 배웠어요.
그래서 갖고 온 거예요.
예.
예, 왜 그러냐면 우리는 그냥 조청을 안 넣고 매실 액기스 좀 넣고 왕언니처럼 그렇게 만들어서 먹었거든요.
조청을. 네.
예.
근데 또 방법을 저기 뭐야 조청을 넣었다는 것을 오늘 처음 배웠어요.
음.
그런데 여러분, 이거와 이거와 어떤 게 더 건강밥상이냐 그러면 여기서는 이걸로 해야 될까요? 이걸로 해야 될까요?
오른쪽.
오른쪽.
음.
왜?
근데
진간장을 쓰면 안 돼요.
설탕은
그래서 예, 아니,
설탕은 쓰면 안 돼요, 어머니.
절탕으로 절대로 쓰면 안 됩니다.
설탕은 안 쓰고요. 예.
그리고 이 꼬들배기 김치를 담을 때는 조청이 좀 들어가야 돼.
네.
쓴맛도 감하고 색깔이 이렇게 담아놓으면 반닥반닥하는 약간의 반닥거리는 기가 있어요.
음.
물엿을 많이 썼잖아요.
물려서 써요.
자, 그리고 여러분 쓴맛을 싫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무엇을 쓸까요?
물엿이요.
아니요. 이 쓴맛을, 왜냐면 당뇨 있으신 분들은 또 단맛을 엄청 좋아하네. 그죠?
예.
근데 이거를 감해줄 수 있는 게 식초입니다.
네.
음,
식초.
식초가 그 단맛을 이게 뭐지?
내려와요.
예, 쓴맛을 없애줘요.
음,
쓴맛을 못 먹어요. 다 당뇨 있으신 분들이 쓴맛 싫어해요.
예.
근데 그거를 식초가 감해줘요.
아, 그러면은 저기 뭐야, 저 아까 그 뭐죠? 꼬들빼기 담을 때도 식초를 한 방울 넣어서 담으면 게,
예.
그래도 뭐 나쁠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나쁠 건
그
그거는 이제 삭힐 거니까
없는데,
보관이 안 돼.
괜찮아요. 삭힐 거니까
그렇게는 보관이 안
그러니까
안 넣어도 돼요.
돼.
삭힐 거니까. 그런데 이제 이렇게 무칠 때 식초가
아, 아, 아.
네.
쓴맛을
근데
예,
감해줘요.
그러면 근데 주로 많이 좀 식초를 많이 먹으면 사람한테 좋다는
소금도 덜 들어간다는 거. 소금 많이 넣으면 안 돼.
그죠?
말이잖아요.
예, 식초 좋아요. 그런데 식초도 여러분 이제 본인이 직접 담궈서 쓰면 더 좋다는 거.
음,
여기서 이제 연구하셔가지고 식초도 만들어내는 거 어떨까요?
그러니까 아까 그 간장도 이렇게 남으면 여기다 간장 부시면 돼.
네.
이대로.
음.
예, 아, 이거 좀 간장 한다고 그런 거예요, 언니.
그래요?
예, 아까 어디 갔죠? 요거? 여기다 간장을 부시면 돼요.
음,
이거.
그래.
이거 같이.
하나는 이거 버무려 먹고 하나는 간장 붓고 그래도 맛있겠다.
아, 그럴까요?
응.
어머님 이거는 하나는 버무려서 잠깐만요.
가만히 있어봐.
자, 요거를 간장을 부으면 이렇게.
네.
여러분 간장 이제 내일부터 바로 이제 이거 먹어도 되는 거예요.
그러죠.
아,
네.
색깔이 안 저기 돼도 그냥 바로 먹어도 되고.
아.
됐어. 네.
어머님 이거는 한번 양념을 한번 묻혀보시죠. 어?
우리는 매운 거 좋아.
네.
식구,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 식구는 매운 걸 안 좋아해.
네. 네. 네.
얘가 안 좋아하기 때문에 전부 음식이 맵들 안 해.
네.
그러는데 이것은 할 적에 어떻게 하냐면은 이게 이제 처음에 여기다가 식초를 좋게 쳐서 대작대작 하면은 매운맛이 감해져요.
네, 네.
예. 그러면은 이것을 이 장을 여기다 달라 장을 조금 간 맞춰서 넣어서 직접 주면요, 남자들이 이걸 좋아해요.
한번 해볼까요?
식초가 좀 들어가야 돼.
식초가 여기 있어요. 네. 그러면 어머님 스타일로 한번.
그러면은 매우들 안 해. 맵들 안 해.
자, 식초 한번 들어가 봅시다.
식초가, 예, 됐어요.
됐어요?
예.
네, 식초 넣고 그다음에 어머님 이 간장을 한번 넣어볼까요?
식초가 이것이 이 발효 음식이라서 발효를 시키는 이 식초가 들어가면 짠맛도 감해지고 매운 것도 감해지고
맞아요. 매운맛도. 그쵸? 네. 예.
이 부추 좀 넣어드릴까?
단 것도 감해지고
네.
맞아요.
그럽니다. 그래서 이 식초는 사람이 먹어서 나쁠 게 하나도 없어요.
자, 어머님 이제 이거를 넣어볼까요?
예.
많이 넣어주세요. 저는 어머님이 해주신 거예요.
짜니까.
아유, 짠 거 좋아해요. 짠 거는 어머님 짠 거 많이 먹어야 돼요. 어?
이렇게 해놓으면 남자들이 엄청 좋아해요.
네, 우리 한번 먹어봐요 오늘.
나는 집에서 그렇게 하거든요.
네. 저는 예.
아까 들기름이 들어갔기 때문에 기름 더 이상 안 쳐도 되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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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이제 우리 밥 비벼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걸로 상추 겉절이도 해서 비벼 먹으면 되고.
먼저 드셔야 될 것 같아.
아이, 오늘 상추를 갖고 올 걸 그랬네.
그거 먼저 드셔야지.
너무 많잖아요.
네. 자, 이제 됐습니다.
이제 간이 맞을랑가 몰라. 이거 매울까 싶어서.
매운 거라서. 괜찮아요?
안 짜.
안 짜요? 더 넣어도 되겠어요? 좀 많이 넣어주세요.
우리 조선간장이
네, 안 짜더라고요.
그렇게 독사 그렇게 짜더라고요. 오래돼서 숙성이 되면
네.
음식이라고 숙성된 거도 안 된 거도 차이점이 있잖아요.
네, 네, 네.
숙성된 거는 깊은 맛이고 금방 하는 것은 금방 이제 살아있는 그 맛이고 그래요.
네. 예, 예, 예. 됐습니다, 이제. 예.
선생님 앞에서 내가 별 <laughs>
아유, 이 인생의 경험, 이 경험은요, 우리가 못 쫓아가요.
네.
제가 꼭 막히는 부분이 있으면 꼭 80세, 90세 가까이 되신 분을 꼭 찾아가거든요. 여러분들도 꼭 그렇게 하세요. 전국에 다니면서 나이 많으신 분한테 안 풀리는 숙제는 거기서 풀려요.
그냥
제가 왜 그 어머님 저기 아시죠? 고추 부각 만드는 거 있죠?
예.
예.
자꾸 붙는 거예요. 자꾸 붙어 이놈의 부각이.
예.
그래서 그냥 말리려면 왜 이렇게 부각이 안 돼? 한 방에 풀렸잖아요?
이거 오늘 제가 갖고 왔어요.
이거 고추부각. 고추부각.
맞아. 어머님 이것도 해주셔야 되는 건데 딱 해가지고
음.
이 부각 만드는 거를 요만한 포인트 하나를 놓쳐가지고 안 된 거예요. 한 포인트, 요만한 포인트 하나 가지고.
음.
그게 풀리고 나니까. 근데 제가 그렇게 하고 났는데 저 같은 사람이 유튜브에서 다 나오는 거예요. 뭐라 그러냐면 어머 선생님 저도 그것 때문에 안 됐어요. 저도 저도 저도. 그러니까 저만 궁금한 것이 아니라
아하.
다시 쪄서 밀가루를 새로 발라면 안 붙더라고요.
그분들. 그러니까 처음에 밀가루를 묻히죠.
아니죠. 예.
생으로.
묻혀서 쪄요.
그죠? 생으로 묻혀서 찌죠.
그러니까 제가
예.
네.
처음에 그냥 묻혀서 바닥에 놓죠.
네.
그리고 김이 오르잖아요.
네.
김이 오를 적에 쌀가루를 이렇게 흩어줘요.
아, 또 위에다 다 한번 다시 한번 뿌려요?
올리면 그대로 상태에서 이렇게 하는 거 봐요.
네, 그래야 저렇게. 그리고 또 한 번 버무려서 위에다 살짝 놓고 하고 두 번만 해야지 너무 다 밑에 넣으면 녹아요. 그러니까 한 번 찔 때 그러면 이렇게 쌀가루를 흩이면은 고추가 저렇게 부어들어 붙어요.
저는 예.
그런데 고추를 씻어서 물기 빼가지고 다라에다 고추를 담고 쌀가루를 흩어서 하잖아요. 안 붙잖아요. 그러니까 김 오를 때
쌀가루.
어머님.
이렇게 흩어요.
쌀가루로 하는 게 아니고 밀가루로.
아이고 이제 어머님이라 그러네. 이거 어르신. 저기 그 방법은 새롭게 또 나온 거예요.
음.
저희는 그냥 밀가루로 해버려요.
제가 배운 거랑 또 다른 방법이에요.
예.
예.
그 어르신과
밀가루로 이렇게 해서
그래야 저걸
또 다른 거예요.
그냥 슬쩍 쪄.
기름에다 튀겨놓을 적에
음.
어떻게 해요? 어디 먼저 한번 들어볼까요?
하얼 부글부글해.
슬쩍 쪄요. 그냥 너무 묵지지 않고.
아, 꽃 아니 이렇게 쌀가루를 묻혀갖고 쪄요?
아니, 밀가루.
아니, 쌀가루로 해야지 여기는요. 건강이니까. 예, 여기는 쌀가루로
밀가루.
아, 밀가루를 해갖고 묻혀갖고 쪄갖고요.
하셨다는 거는
쪄갖고 다시 그냥 엎어서 거기다 저 다른 그릇에다 엎어가지고
또 밀가루
생밀가루를.
다시 묻혀서 그냥 널으면 다 떨어지잖아요.
생밀가루로 해서 묻혀서 다시.
두 번을 찐구나.
두 번을 찌는 건 한 번 찌는 거고 다시 쏟아서 묻힌 거지.
아니, 한 번.
밀가루를.
그러니까 밀가루를 묻혀서 쪄.
이건 밀가루를 쪄.
쪄.
그래서 그걸 엎어. 밀가루에다 다시 엎어요.
예, 예.
생밀가루에다.
뜨거울 적에
생밀.
그래서 밀가루를 다 묻혀.
그리고 묻혀. 그래갖고.
그래 갖다 그냥 널은 거예요.
아,
뜨거울 적에 밀가루를 해야 붙지 식은 다음에는 안 붙지 말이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짐이 오를 때 허쳐라.
이게 맞는 거예요.
응? 이렇게 허치면은 네,
저는 그냥 쏟아 그래, 쏟아 아주. 진짜 그냥 양재에다 쏟아.
그러니까 스타일이 여기서 여기 약간 변형된 건데 이 스타일은 결국은 같은 거예요.
여기는 이분은 쌀가루.
아니, 그거에 달라진 게 아니라 가루는 상관없어요.
아니 그거는 가루는 상관없고 그냥 이렇게 말하면 쌀가루를 이렇게 다라에다 놓고 묻혀서 쪄도 밀가루가 안 붙잖아.
김 오를 때.
밀가루가
안 붙어.
네네네네.
예.
쌀가루가 안 붙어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짐 오를 때 쓰면 짐이 내려가면서 그 꼬치에가 다 원고가 돼.
이게
원고.
아, 그러니까 처음에는 게
그래가지고 같이
그냥 찐다는 거죠, 고추를.
그냥 찐다를 안 묻히고 먼저
예.
밀가루 안 묻히고 쪄요?
찐다는 거잖아요.
안 묻히고 쪄도 되고 묻혀갖고 쪄도 안 붙으니까 그 허치라니까요.
아, 김 오를 때 한번 이렇게 살살살살.
많이 헛지 말고 이렇게 그 꼬치에 부숴서 땅을 쓸어 허겄다는 그 이 머릿속으로 이렇게 허쳐.
고추에 이제 안 붙은 거야.
그냥 한 캐 하고 또 한 캐 올리고.
네. 두 번만 해야 돼요. 세 번 하면 밑에 놈이 고추가 너무 녹아. 그러니까 처음에 하고 두 번 허서,
이거는 고수의 방법이에요. 이거 잘못하면 밑에 게 녹아버리니까.
그래서 널을 때다가 탁 부숴놓고 또 이제 쪄. 많이 할 대량으로 많이 할 때는 그러고, 그러면 가마솥에 이렇게 널는 데다 찌면 두 번만 해도 많이 나와요.
이 방법은 제가 나중에 영상으로 담을 수 있으면 담고요.
너무 어마어마하게.
또 여러분들은 이 방법을 꼭 배우세요.
네.
그리고 왕언니 방법은 유튜브에 있어요.
네. 저 고치하고요.
왕언니 방법은.
지금 요새 깨송아리 올라왔어요.
깨송아리랑 그죠,
들깨송아리.
예.
가지부각 같은 거.
가지도
가지부각은 안 해봤는데 깨송아리 지금 봉글봉글 올라왔잖아요.
네네.
이제 씨가 생길 때
네.
예.
그때 이렇게 똑똑 요만 속에 하잖아. 깨송아리가 잘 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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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때 끊어다가 그거를 또 부각을 만들어요. 기가 막히게 만납니다. 맛있어요.
어머님 나중에 한번 보여주시죠.
그거는.
<laughs> 저는 일이 원체 많으니까 그냥 쉽게 그냥.
근데 지금은 귀찮으니까, 예, 귀찮으니까 지금 안 하는데
일이 원체 많으니까.
이제 하셔야 돼요. 이제 사람을 이렇게 하셔야 되니까.
옛날에
음,
저는 옛날에 백과사전에서 많이 배웠어요. 그리고 친정에서 클 때 우리 친정 어머님이 솜씨에 아주 일류 선생님.
제일 바쁘니까 그냥 빠른 방법으로 하느냐고 저는 그냥.
그래서 이 방법은 앞으로 이제 계속 연구해 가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기는.
연구.
자, <laughs> 네.
<laughs>
이제 연구를 다 한꺼번에 하셔야지 혼자 하시면 안 돼요.
그러죠.
예. 자, 알겠죠? 자, 이제 다음 편에 또 봬요, 여러분.
예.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진짜 너무 맛있어.
저희가 이제 강의 중간에 점심시간에서 이제 밥을 먹기 시작하는데요. 자, 이거는 고추 이거 뭐라 그러죠?
다대기.
다대기인데 이거 뭐라 그러죠?
네.
밥도둑이에요. 자, 저는 이걸로 비비거든요. 요거 넣고 자, 그다음에 요거 민들레, 민들레 겉절이 우리
네.
무슨 모임이 있어서. 예.
아, 민들레 겉절이 넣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삼잎국화 김치를 넣고 그다음에 아, 또 뭐를 넣을까? 자, 요걸 넣을게요. 요거. 저는 요 간장을 넣을게요. 요거.
조금 넣으셔. 내가
짜, 조금만.
자, 그래도 맛있어요.
조선장.
그리고 고추도 한번 조금 넣어볼게요. 요거. 고추도. 자, 이렇게 하고 네, 요걸 한번 비벼볼게요.
고추가 안
여러분. 자, 이렇게.
갖고 오면 돼요.
아주 맵진 않을 거예요. 근데 식초 들어가면 안 매워.
네, 식초가 들어가면.
자, 한번 제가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청양고추랑 향이 굉장히
아, 근데 여기 물은 이 수돗물 그냥 먹는 건가요? 먹을 수 있어요?
먹어도
예.
아, 여기는 지하수인가요?
예.
아니요.
상수도.
아, 상수도물이에요? 그냥 저는 그냥 먹을게요, 받아서요, 그럼.
예, 저 산속에서 저수지가 있어서.
아, 그래요?
네.
메론 안 익은 거 있죠?
자, 저는 물부터 먹어야 되기 때문에 먹어요.
이제 끓는 물에도 살짝 데쳐서 해야지.
자. 자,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곰팡이 같은 거 안 할 수가 있어요. 살짝 끓는 물에다 넣다 꺼내. 너무 오래 보관하면 눈말 익을까봐.
너무 맛있다.
많이 나니까 데쳐서 해야지.
맛있어요, 맛있어요.
전라도 남원에 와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와, 너무 맛있다. 어머, 이거 조선간장 너무 맛있다.
네.
기가 막혀.
이게 마늘종다리. 사과, 다 익은 거. 사과 안 좋은 거 이런 거 다 하면 좋아요.
이거요?
야,
요거는 늘 뭐죠 이게?
단호박.
단호박.
마늘종.
먹어봐야지.
이건 마늘종하고 사과. 그다음에 요거는 메론. 요거는 박주가리. 그리고 요거 어머님이 가져오신 거.
깻잎.
깻잎. 어머님이 담근 거.
이따가.
자, 먹어볼게요.
처음 보면은 그냥 해도
이건 어수리.
가을은 모든 게 좀
어수리 다 넣어볼게요. 요거는 부추 꼬다리.
아.
맛있다.
아, 저희 집 부추 겉절이가 이렇게
네?
해봐야 되겠네.
어떤? 요거 가서 먹어. 맛있어.
이거 한번 먹어봐요.
너무 맛있어.
김 맛있어.
여러분.
김.
여기 어디라고요? 다시 한번 말해주세요, 여러분.
남원이에요.
남원에 뭐라고요?
남원의 산동 부절리입니다.
산동 부절리?
네, 산동면 부절리.
여기 이름이 뭐라 그랬어요, 이거?
지리산,
자연치유 협동조합.
지리산.
이 이쁜 분 일로 와보세요.
네?
이 마스크 벗고 이쁜 얼굴은 마스크를 벗어야지. 뭐라고요, 여기가?
지리산 자연치유 협동조합입니다.
네, 일로 오시라고 한번 해보세요. 응?
여기로 오세요.
<laughs> 아, 이쁜 분이 여기 또 있네. 응? 응. 꼭 오세요, 여러분. 음.